이 사람들이 하필 김건희 씨 사건, 이재명 대표 사건을 동시에 맡고 있다는 것도 참 희한한 우연입니다. 그런데 이말한 검사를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죠?
줄리 재판 오늘 3명의 증인들이 전부 다 불출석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재판이 있자마자 이제 그 바로 불출석, 증인들 불출석 확인하고 이제 끝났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저도 바로 돌아가기는 그렇고 이제 이말한 검사가 또 이재명 대표 그 공소 유지를 담당했던 또 검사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렸죠.
네.
밖에서. 법원에서 이제 서울중앙지검 있는 청사까지 이제 꽤 걸어가야 되거든요.
걸어 다녀야 되죠.
거기를 이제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울중앙지검까지 따라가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재명 대표의 그 1심 판결과 관련해서 검사의 양심을 좀 후벼 파는 질문들을 제가 계속 했는데, 이말한 검사가 의외로 그 보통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그전에도 제가 줄리 재판 관련해서 물어보면 그냥 건성건성 들었거든요.
약간 비웃는 듯, 네, 비웃고 그랬죠.
무시하는, 비웃는 듯한. 근데 이번에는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굉장히 급소를 찌르는 듯한 표정으로 좀 굉장히 굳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좀 표정이 굳어 있었다는, 표정이 굳어 있었군요.
예.
아.
그리고 제 얘기를 가지고 뭐 비아냥된다든지 그럴 여유조차 없는. 예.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네.
저희가 이제 한 사람이 좀 같이 가서 좀 촬영을 했으면 좋았는데 이제 녹음만 돼 있었어요.
네.
지난번에 5월에 우리가 이말한 검사를 만난 적이 있어서 그때 상황으로 배경 이미지는 나갑니다. 첫 번째가 국토부 지시공문.
네.
일부러 뺀 거 아니냐. 이거 제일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
그 왜 용도 변경 직전에 국토부에서 그 공문 보낸 거는 왜 공소장에 기재를 안 했어요? 왜 공문을 보내고 난 뒤에 2015년 1월 26일에 공문 보낸 다음에 용도 변경이 이루어졌잖아요.
거리를 좀 유지해 주시겠어요?
네?
거리를 좀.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실 수 있어요? 왜 국토부에서 1월 26일 날 공문을 보낸 거는 용도 변경 직전에 이루어졌는데 왜 그 부분들은 용도 변경 경위 관련해서 왜 그거는 기재를 안 했어요? 일부러 뺀 거죠? 압수수색해서 그게 안 나왔어요?
어떤 답변을 듣고 싶으세요?
의도적으로 짜깁기하고 조작했잖아요, 수사를.
이재명 대표가 국감에서
분명히 얘기했죠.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국토부 지시 공문을 손가락 비난받을 짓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세 번째로 진행하시죠.
아니, 분명히 이재명 대표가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아서 용도 변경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국토부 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을 해줬고, 뭐가 허위사실이에요, 그게? 그걸 허위사실로 만들기 위해서 국토부 공문을 받고 지시 공문을 받았다라고 하는 발언을 뺐잖아요, 공소장에서.
검사들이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네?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아니, 답변을 해보세요, 자신 있으면. 왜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을 해줬다라고 하는 국감 발언을 왜 뺐어요? 자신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자신 있어요?
가서 말씀하세요.
응? 그건 조작한 거잖아요, 그 정도면. 굉장히 당혹하는 표정이었어요.
아니, 저 정도 질문을 기자가 굉장히 지금 저돌적인 질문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언제 뺐습니까?
저건 팩트거든요.
네.
분명히 국토부 지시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해줬다라고 하는 발언을 이재명 대표가 했거든요. 근데 그걸 뺀 것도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뺀 이유를 물어보니까 답변할 게 없죠. 그건 조작한 거죠. 계속 물어보잖아요. 제가 계속.
네.
아무 답변을 못 하더라고요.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은 왼쪽 화면 이 부분만 집어넣고 오른쪽은 빼버린 거잖아요.
네.
오른쪽에 다시 경기지사가 얘기한 거를 뺀 거예요.
네.
이걸 물어본 겁니다. 이 오른쪽 걸 왜 뺐냐고 계속 물어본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정상적인 상황이면은 아니 빼야 되기 때문에 뺐습니다라고 한다든지 당당한다면 답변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을 끝까지 대답 못하고.
엘리베이터를 내려와서는 이제 검찰청으로 이제 가면서 따라가면서 또 물어보는 건데 계속 물어본 거죠.
네.
뭐 결국 발언만 조작한 게 아니고 결국 용도 변경 경위도 결국 조작한 거 아니냐라고 제가 또 물어봤죠.
네, 이 두 번째도 사실 엄청납니다.
그리고 1월 26일 날 그 공문 보낸 거 용도 변경 직전에 이재명 대표가 용도 변경 방침 결재하기 전에 1월 26일 날 국토부 공문 보낸 거. 근데 그건 왜 뺐어요? 네? 이거는 국토부 발언도 짜깁기 조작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 과정에서도 경위도 조작한 거잖아요. 이러면 임하람 검사의 국어 실력이 국어 문해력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응? 앞에 의무 조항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걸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저항했다고 얘기를 했고, 그런데도 국토부에서 지시공문이 와서 도시계획 규제, 철폐 등 이런 걸 하라고 하는 지시공문이 와서 자기가 R&D 부지 획득을 조건으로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용도 변경해줬다라고 국토부 지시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해줬다고 얘기를 했고 국감에서. 근데 왜 공수처에서 그 발언을 드러내냐고. 그리고 실제로 국토부에서 공문이 와서 용도 변경 직전까지 왔어요. 그럼 뭐가 허위사실이에요? 그걸 허위사실로 만들려고 발언도 조작하고 실제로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 과정에서 중요한 국토부 공문 누락했잖아요. 얘기해보세요. 자신 있으면 얘기해보시라고 그걸.
따라오실까요?
근데 저거는 답변할 수 없는 게 좀 명백한 팩트거든요.
대답을 못하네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저 질문을 봤을 때 임하람 검사가 정확히 팩트를 알고 있는 거예요.
야, 그렇죠.
팩트를 알고 있으니까 내가 팩트를 가지고 물어보니까 반박을 못하는 거죠.
야,
알고도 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고작 지금 답변한 게 따라오실 거예요 밖에 없어요.
네.
저 정도 질문하면요, 말 조심하라고 한다든지, 진짜 예의가 없으시네요 라든지 막 굉장히 공격적으로 오히려 반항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전혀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국감 발언에서 자신들이 허위사실을 만들기 위해서 싹 중요한 부분, 국토부 지시공문 부분들을 빼고 또 용도 변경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국토부에서 공문 보낸 것도 뺐다라고 얘기하는 걸 임하람 검사도 알고 있구나 라고 하는 저는 직감했습니다.
아, 그거 직감하셨군요.
네. 알고도 결국은 뺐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저는 임하람 검사가 제 질문에서 답변 못하는 것에서 감지를 했고, 그래서 이 다음에는 이제 결국 이거 알고도 빼면 범죄 아니냐라고 제가 이제 물어봅니다.
네.
이거 뺀 건 범죄 아니에요? 그 생사람을 잡은 거잖아요. 검사가 공익의 대변자라며요. 공익을 대변한 겁니까? 아니면 정권의 이익을 대변한 겁니까? 제1야당 대표를 그런 식으로 국민의 절반 가까운 사람의 지지를 받은 사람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러고도 대한민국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임하람 검사님 얘기해보세요.
누구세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저요?
어떤 신분 하신 말씀하세요?
저는 기자 신분으로 얘기합니다.
어디 기자세요?
저를 모르지 않으실 텐데?
어디 기자세요?
임하람 검사가 사건 가지고 있잖아요.
어디 기자세요?
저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입니다. 근데 <laughs> 답변을 하다가 갑자기 어디 기자냐고 물어보는데 진짜 임하람 검사가 저를 몰라서 저 질문을 했을까?
네, 네. 모를 리가 없죠. 모를 리가 없죠. 할 말이 없으니까 얘기한 거죠.
제 줄리 사건 관련해서 저를 공범으로 지금 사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기소만 안 하고 있다 뿐인 거지.
송치돼 있고, 네.
그리고 제가 줄리 사건 공판마다 임하람 검사를 <laughs> 몇 번씩이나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제 얼굴을 몰랐다.
그렇죠. 모를 리가 없고, 그 다음 마지막 부분이 가장 좀 놀랍습니다.
그렇죠.
기자세요?
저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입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거 질문하신
그걸 다 얘기해 보세요. 왜 국감 발언 중에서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예, 답변해 보시라고요.
뒤를 계속 막고 계세요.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아서 용도 변경해줬다. 그 부분들은 왜 뺀 건가요? 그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나 마나 하는 발언인가요? 그 부분이 들어가 있으면 실제로 국토부 공문 받고 해줬잖아요. 용도 변경 직전에 국토부 공문 나간 거 알고 계시잖아요. 설명해 보시죠. 어차피 항소심에서도 이 부분 가지고 다툴 건데.
기자시면 다 아실 것 같은데
네, 기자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뭘 알아요, 알기는.
공보관실에 연락하세요. 공보관실.
네?
기자님들은 원래 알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공보관실로 연락하세요.
공보관실 연락하기 전에 수사 중인 검사, 담당 검사니까, 공소유지를 했던 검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자신 있으면 얘기해 보시라고요. 그게 공익의 대변자로서 대한민국 검사로서 그게 할 짓이냐고요, 그게.
소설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누굴 들으라고, 당신 들으라고 얘기한 겁니다. 내 세금으로 움직이고 있는 대한민국 검찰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너무 화가 나요. 조작했잖아요.
저희 들어가봐야 돼서
답변 못 하신 거죠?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자신 있으면 하세요. 네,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의 수준이 젖었습니다. 기자가 당신 조작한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도 공보관실에 물어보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공보관실이 어떻게 압니까? 조작했는 검사가 공보관실이 예, 저희가 조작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리가 있습니까?
검사 동일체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비겁함을 이 검찰 조직의 이익이라고 하는 걸로 포장하는 거예요, 사실은.
네.
검사들은 검사 동일체라고 하는 뒤에 숨어가지고 자신은 자신의 판단이 중요하지 않다. 검찰 전체 이익이 중요하다. 검사가 사건을 조작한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그걸 공보관실에다가 물어보라고 해요.
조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말도 못하는 거예요.